제가 좋은 종목은 이제 하나 있는데, 이제 일단 디케이락이라는 종목인데요.
어, 있어요? 디케이락.
예, 우선은 이 종목이 예, 밸브 회사인데, 예, 아니요, 이제 피팅 밸브라고 약간 성광밴드 비슷한, 예, 네.
어떤 회사입니까? 밸브? 가스 밸브? 피팅 밸브가 뭐예요? 아, 전에 이야기해 주셨던 성광밴드.
근데 이 회사가 아, 시총이 좀 작아, 작은데, 아, 제가 오늘 보고보고 리포트 시간에도 얘기를 좀 드렸는데 분석을 해보니까 굉장히 좀 좋더라고요, 회사가.
네. 음, 음. 어떤 점이? 그, 삼박자?
<clears throat>
괜찮, 일단 삼박자 괜찮습니까?
삼박자는 사실 그 요소는 아닌데, 어, 일단 피팅 밸브 쪽이 굉장히 기술력이 많이 필요한데, 그 성광밴드 같은 경우는 미국, 뭐 유럽, 중동, 아시아 쪽에 전부 다 공급을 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어, 해외 비중이 굉장히 높아서 이제 수출 비중이 육, 그러니까 오, 올해, 아니, 작년에 육십오 퍼센트인데 지금 칠십 퍼센트로 늘어날 정도로 어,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수출이 잘 되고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좀 알다시피 뭐 조선 이쪽이 굉장히 좋잖아요.
음.
그리고 엘엔지에 대한 수요도 높고, 이제 그쪽에서 어, 계속 이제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미국에서 계속 그 발주, 즉 이제 수주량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올해보다는 내년이 어, 좀 더 좋은 이제 그런 상황이고, 네.
음. 아, 좀 멀리 봤을 때?
근데 또 피비알이 영 점 팔 배밖에 안 돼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.
오, 영 점 팔?
예, 영 점 칠구네요. 어, 업종 피이알이 십칠 배인데 또 피이알이 팔 배밖에 안 돼요.
네.
어, 그래서 어, 현재는 그 굉장히 저평가다. 아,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좀 지금 자리도 이제 막 올랐다가 살짝 조정받고 눌려서 올라가는 자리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, 지금 자리에서 조금씩 관심을 가져봐도 좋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, 그러니까 즉 정리를 하면 어, 내년도 실적은 계속 좋아집니다.
음. 네. 아. 음, 음, 음.
어, 근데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. 저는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
어. 조선 쪽이랑 같이 움직일 수 있겠네요.
뭐 조선, 어, 원자력, 뭐 수력, 반도체 쪽도 관련돼 있어요.
음. 어, 그러네요.
예, 반도체 쪽도 관련돼 있기 때문에 다 관련돼 있습니다.
수소형 자동차도, 어, 그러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관련이 있는 기업이라서 어, 또 수소 쪽으로 연결이 되기도 해요.
네. 음, 음,
수, 실제로 수소 관련된 주로도 연결이 잘 되기도 하더라고요.
음. 네.
그렇지만 이제 그런 걸 넘어서 거의 뭐 전방적, 전방 산업에 다 연관이 돼 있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흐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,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. 음.